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들인 요번에 연식 변경된 K5의 1.6 가솔린 터보 가장 기본 등급인 프레스티지와 중간 등급 노블레스에 이어서 제일 인기가 많은 한 10대 팔리면 6대 정도 팔리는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에 대해서 밑등급 노블레스 대비 어떤 옵션이 추가되었을지, 과연 290만원의 값어치를 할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10대 중에 시그니처가 6대 팔리면 노블레스는 한 3대, 프레스티지는 1대, 그 정도의 비율을 갖고 있고, 요것은 예산에 맞춰서 이전 영상들을 참고하시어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시그니처의 기본 차값은 3,601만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더하면 3,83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290만원의 값어치가 있을지, 컴퓨터 한 대 값어치를 할지 한번 간략히 알아보죠. 첫 번째론 후측방에 오는 차량을 경고, 그리고 내가 출차할 땐 후측방의 차량을 경고 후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그리고 후진할 때 후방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 후 마찬가지로 제동까지, 뭐 아파트 단지 안에 전면 주차 자리나 휴게소 그런 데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차량이 접근 시 내리지 말라고 경고 후 문까지 잠궈주는 안전하차 보조, 아반떼 급까지는 경고까지만 하는데 K5는 문까지 잠궈준다. 그리고 기존 반사판 타입의 하얀색 LED 헤드램프에서 야간에 조금 더 먼 거리를 비춰주고 디자인도 쌈뽕해진 프로젝션 타입으로, 그리고 전면부에 LED 방향지시등이 들어가는데 요게 빠지면 전구로 껌뻑껌뻑거린다. 그리고 LED tail lamp로 바뀌면서 전구형일 땐 사이드에만 마찬가지로 껌뻑껌뻑거렸었는데 이제는 가운데도 불이 들어오면서 요 디자인의 아이덴티티를 지켜주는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작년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K8처럼 이렇게 꼬랑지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딱 요 기역자, 요즘 기아차가 미는 요런 디자인을 완성했다. 그리고 기존 앞유리와 1열 글라스에만 들어가던 이중접합 기능이 이제는 2열에도 요 유리에 차음 필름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기본 등급인 프레스티지와 중간 등급인 노블레스에선 블랙 혹은 시뻘건 마션 브라운, 뭐 화성 색깔인가 아무튼 두 가지만 선택 가능했었는데 요번 시그니처부터만 요렇게 뽀얀 베이지 인테리어도 선택 가능하다. 요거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내 차량에 맨날 기름때가 묻은 바지가 타, 청바지가 맨날 맨날 타, 요게 아니라면 단점보단 장점이 조금 더 있는 친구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패밀리카에선 약간 비추지만 핸들까지 베이지가 아니란 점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주로 혼자 타시거나 1열만 사용하신다면 시그니처만의 특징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인테리어에 약간 ambient light, 도어 센터 trim에 스티치 장식, 메탈 페달, 메탈 도어 scuff, 그리고 시트가 퀼팅 모양, 그러니까 볼롱볼롱이 들어간 천연가죽으로 바뀌는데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천연가죽 시트들은 요런 퀼팅이 들어가지 않고 민무늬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눌렸을 때 그 늘어남이 보이기 때문에 요런 모양을 넣어줌으로써 어느 정도 눌리더라도 모양이 크게 상하지 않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차의 인조가죽과 천연가죽, 착좌감도 마찬가지겠지만 장기적인 내구성도 천연가죽이 훨씬 좋다 보시면 되고요. 인조가죽이면 갈라질 거 얘는 그냥 늘어나고 끝난다. 그리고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동승석에 relaxation comfort 시트, walk-in device, 허리 받침대, 2열 열선, 그리고 전동 트렁크, 동승석도 차량에서 하차할 때 시트를 뒤로 당겨주는 easy access, 은근 체감이 큰 2열 수동 선커튼, 요 정도의 옵션 구성이 290만원에 추가된다 보시면 되고요. 밑등급들에서 추가 옵션 구성을 통해서도 선택할 수 없는 옵션은 이 시그니처에 와야지만 적용되는 옵션은 2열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sand 인테리어, ambient light, door center trim stitch, 메탈 페달, 메탈 door scuff, 퀼팅 천연가죽 시트 요 정도가 있고요. 나는 이런 옵션의 값어치가 있어 혹은 밑등급 노블레스에서 외장 옵션인 스타일을 선택할 거야, 혹은 동승석이나 2열 옵션인 컴포트를 선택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웬만해선 시그니처가 조금 더 낫다고 보고요. 왜냐면 늘 설명드리지만 시그니처라는 그 이름값 자체가 중고가에 크게 높기 때문에 옵션 한두 개 넣은 중간 등급보다 총 비용에선 시그니처가 되팔 값까지 생각하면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중간 등급은 아예 가볍게 구매하시거나 시그니처로 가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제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30만원 상당의 스타일로 밑등급들과 다르게 그냥 19인치 휠 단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선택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생긴 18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고 뭐 단순 30만원의 값어치 요걸 생각했을 때, 그리고 그 K5를 사는 궁극적인 이유, 정말 급 대비 예쁜 디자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효율은 낮아지겠지만 차량 디자인에서 제일 중요한 휠이 바뀌기 때문에 적당한 값어치로 선택할 만한 옵션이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다만 휠이 18인치인데 LED tail lamp가 달려있어 이러면 100% 시그니처 차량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따지는 변태들은 없겠지만 18인치도 나쁘진 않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다음은 59만원 상당의 컴포트로 2열 폴딩 시트, 2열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 분리도 가능하고 2열 센터 armrest, 센서 타입 후석 승객 알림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것은 필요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2열 편의성을 조금 더 높이고 싶어 혹은 가끔 짐을 실어야 될 때 한 방이 있는 폴딩 시트이기 때문에 요것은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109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캠 2 패키지로 운전자 전면 유리에 현재 속도, 제한 속도, 내비게이션 정보, 각종 경고등, 그리고 제일 중요한 스마트 크루즈가 켜졌을 때 앞 차량과 차간거리를 조절하는지 똑바로 인지하는지도 보여주기 때문에 전방 주시를 돕는다. 빌트인 캠은 뭐 영상을 쉽게 뺏어 볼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있는데 요거는 꼭 시승 차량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고 멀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단점이 있다면 요거 들어간 차 한번 타면 나중에는 없는 차 타기 조금 어려워진다, 그런 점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59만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기존 6개의 일반 스피커에서 2배 늘어난 12개의 크렐 사운드로 바뀌는데, 지난 영상부터 설명드리지만 스포티지는 6개에서 8개가 됐는데 비용도 큰 차이 없는데 K5는 12개가 되네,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Active Engine Sound, 가상 배기음을 실내로 들려주기 때문에 조금 더 격한 요 과학 5호기만의 주행 스타일을 녹여낼 수 있다. 요것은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79만원 상당의 블랙 핏으로 사이드미러의 깜장, 어두운 메탈 색상의 머플러 팁, 플레이트, 블랙 핏 전용 19인치 휠 타이어, 블랙 인테리어, A필러와 B필러, 천장에 스웨이드 장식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건 디자인 옵션이라서 그냥 100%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고, 휠 옵션을 30만원 잡고 나머지를 한 40만원 이렇게 생각했을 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선 절대 적지 않은 비용이다. 늘 설명드리지만 현대차는 요거를 돈을 안 받고 하는데 기아차만 70만원, 쏘렌토 90만원 그렇게 돈을 받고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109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로 차량 천장에 통짜로 들어가는데 2열의 거주성이 상당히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요것도 전시 차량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시그니처의 차값 3,601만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3,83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오고요. 여기에 comfort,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렐 사운드 세 가지를 추가한다면 4,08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 비슷한 옵션 구성의 K8은 대략 4,660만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동옵션을 비교했을 때 K5와 실구매가는 600만원 정도가 난다. 그러니까 이전 스포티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동옵션으로 비교하면 스포티지 쏘렌토 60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 차이가 났는데 K5와 K8도 거의 엇비슷한 차이를 보여주니까 이 돈이면 못 산다, 이 돈이면 못 산다 이렇게 가지만 결국에 가격 차이가 절대 적지 않게 나니까 그것은 계산기를 조금 더 잘 두드려 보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3,828만원을 전액 할부 시 4% 중반 금리 기준 36개월에 약 114만원, 60개월에 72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57만원, 36개월에 91만원, 선납금을 1,500 납부한다면 36개월에 76만원, 60개월에 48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39만원, 36개월에 62만원, 선납금을 2,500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47만원, 60개월에 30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